음.
그래, pick은 랜덤 pick이지. 어?
어?
음, 자, 어, 퓨즈.
저기요.
인질전인데?
어...
음, 퓨즈.
저기 유, 유, 유비씨요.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제 잘못인 것 같아요. 자, 죄송합니다.
으, 최고다 티발장. 안 되겠다.
어디에요?
이치면 안 돼.
그 우리 남산타워는 말이죠 하는 그 나레이션 나오는데.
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딘지 알아, 어딘지 알아.
<laughs> 아, 오케이. 아, 부쉈어.
됐어.
야, 야,
이거 녹화하고 영상 제목 됐다. 그 완벽한 설명 됐어.
야, 야, 설명 왜 이렇게 설,
완벽한 설명. 비비짱. 지금 설치해서 창문으로 냈다
아! 뭐야?
깎고.
형님 데리고 튈까요 아니면 돌까요 열로?
돌아봐.
음,
야, 써마야, 거기 아까 오른쪽에 오른쪽 방에 있었다잉.
네.
근데 저기 있다.
그렇지, 그렇지.
어그로 끈다, 어그로.
Hello?
야, 납치, 납치,
와우!
와우.
납치, 납치, 납치고.
납치, 납치, 납치고, 납치고.
어차피 내가 노마드로 해놨으니까.
노마드로 해놨대. 어?
납치해.
가요, 가요.
그냥 가져가, 가져가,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어디야?
나이스, 가져가, 지금 가져가.
가져가라고, 제발.
써마야, 가져가.
어, 누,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어, 누웠어, 누웠어. 뒤에, 뒤에, 뒤에.
쟤, 쟤, 쟤.
뒤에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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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납치해 납치해. 나 비질이야.
어, 비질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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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니 내 앞에 비질 있어. 납치해
나 비실이야.
납치해
나 비실, 나,
<laughs>
납치하라고.
나 비실이야, 뭐야.
블랙아이스 뽑은 뒤로 일반 등급밖에 안 나오냐?
미안한데 난 블랙아이스도 안 뽑았는데 일반밖에 안 뜨거든.
어, 당연하지.
어, 숙연.
나는 블랙아이스가 그거밖에 없어요. 피구구.
피구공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 어 여기라고?
<laughs> 어.
그거, 그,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 통깡님이라고, 그, 뭘, 통에 소음이 끼니까 숨으로 한 발 맞춰요 죽음 씨발하는 동영상 있어.
아니 주민아 아저씨.
<laughs>
아니야 마크 켜놓을 거야.
아니, 트위치 가지고 지금 장비를 깨야지. 지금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하면 뭐 하는 거야?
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했네, 자기 장비. <laughs> 자기 장비
자기,
자기 정지했네.
정지했네.
아.
아, 참된, 야, 트위치 누구냐? 참됐네.
<clears throat>
나다.
우, 우리 우리들의 우리들의 키노짱.
아닌데.
우리들의 킬러다, 오케이. 자, droning 할게요.
나 사살 좀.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앞에, 바로 앞에. 헬스님, 여기 앞에.
복도에 누구 안 보이는데? 위에 누구 있는데?
여기 뭐하네.
존나 박하나 리전 넌 뒤졌다.
더 먼저 가요.
네.
아,
아씨.
허!
좋았어.
먼저 가요.
자, 처리했습니다.
던져보내기 잘했어.
나이스.
바로
잘했구만. 날 따라오게.
야, 누구도 뭐해?
야, 저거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저거 설치했어. 아니, 성광 그만 던져!
어, 성강 제발!
섬광 나와. 어떤 새끼가 섬광 성애자야. 나와.
아니, 언제부터 수비팀에 성광이 있었지?
아,
나와.
어, 씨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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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포.
야, 안에 들어가면은 그 오른쪽에 그 뭐, 뭐지? 그거 발판 있다. 쇠고랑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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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밟는 거. 오른쪽에. 나 분명 말했다. 오른쪽에.
아, 그래?
뒤질래?
미안.
아니 진짜.
뒤질래? <laughs> 내가
아,
어, 뭐야, 하나 더 있어.
오른쪽에 있다 했지. 라스트 프로스트야.
뭐야, 이거? 저거 쟤 해체할 것 같은데?
어, 해체할 거야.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야!
아, 못,
온나마카나.
못했어?
했는데?
어, 못했어.
못했는데? 피자 배달이요.
변명하,
신문이요.
미안해, 재판에 변명을.
피자 배달이요.
야, 피자 왜 이렇게 멀어?
시작?
더러 죄송하네요.
먹기 싫어? 없애줄까? 그럼 한이 먹기 전에!
아니야, 아니야, 너, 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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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아, 아, 어, 누가 나 죽일 뻔했어. 어, 누가 나 죽일 뻔했어.
존경하는 제 안장님, 전 아무것도 보지 못하였습니다.
<laughs> 한용이 먹기 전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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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 피자가 사라지는 걸 보지 못하였습니다.
아니에요.
야, 오늘 한번 영구뱅 좀 대봐.
아니에요. 어, 총 스킨 멋있으십니다.
몽타뉴 불비인데 하나 모르겠네요.
어? 진짜 몽타뉴네.
그럼 가자.
저 계단에도 있어요.
불비 조심해요. 계단 불비예요. 계, 계단 불비 남았어요.
한 명 짤.
마지막 불비예요. 계단에.
쏴봐, 쏴봐, 쏴봐.
몽타뉴 죽이지 마. 몽타뉴 죽이지 마.
언젠가 막
몽타뉴 죽이지 말고 불비 먼저 죽여. 쟤 찐따 만들자. 불비 먼저 죽여. 불비.
방패 접는 소리 아니야? 모르겠네. 나 지금 안 보여, 연막대.
아니, 왼쪽 불비 먼저 죽여. 몽타뉴 그냥 찐따 만들고 불비 먼저 죽여.
샥?
돌면 안 돼?
샥? 됐어.
불비, 야, 몽타뉴 이제 잡아. 그렇지.
<laughs> 뭐야, 목탕이요.